안녕하세요. 3월 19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방법으로 저희 집 맞은편에 있는 아파트 단지 뒤에 있는 숲으로 올라왔습니다. 숲에 올라오니까요, 와, 딱따구리 새소리 들리고요. 제가 좋아하는 새소들이 들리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태풍으로 널브러진 나무들이 있네요. 와. 자, 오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7장 6절입니다. 로마서 7장 6절. 율법의 조문으로 하지 않고 성령의 새로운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쩌면 율법의 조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섬김이 이렇게 자기 의의 사람이 되고 결국 뿌리 뽑히지 않겠습니까? 넘어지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성령의 새로운 방법에 성령의 인도를 쫓아 하나님을 섬기길 바랍니다. 율법을 조문을 따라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기지 못하죠. 그러나 이제 육체의 소욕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진리의 성령을 따라 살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방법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예, 또 전도 현장에 여러 가지 조짐들이 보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부탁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학생들을 제자 삼고 그들이 변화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율법의 조문이 아니라 성령의 새로운 법으로 하나님을 섬기겠사오니 오늘도 진리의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고 전도 현장에 함께하사 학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하시고 그들이 성령에 의하여 변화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